이슬비묵상2025.6.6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예배의 회복이라는 말씀으로 역대상 9장 1절에서 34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단입니다. 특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이름이 강조되는데, 이는 포로 공동체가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루살렘을 재건하시고 예배를 회복하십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에 다시 사람들이 북적이는 소리가 들리고, 성전문에 문지기들이 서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분주히 제사를 준비합니다. 우리 공동체는 어떻게 회복될 것 같습니까? 회복을 상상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공동체에 희망이 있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레위 사람들은 모세와 다윗의 때처럼 성전 직무를 감당합니다. 유배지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는 당장 먹고 사는 일이 과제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생존과 생계를 위한 일보다 예배를 회복하는 일을 우선순위에 두고 헌신합니다. 공동체 예배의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복잡한 삶을 하나씩 정돈해 봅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공동체 회복을 위해 제가 맡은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